안녕하세요. 저는 청주 서부소방서 서부구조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박태양이라고 합니다. 지금 근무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고, 아, 이 영상은 대한민국 구조대에서 어떤 출동을 나가는지 다뤄볼 예정인데요. 처음으로 해볼 이야기는 동물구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물론 저는 어, 충북에서만 근무를 했으니까 다른 지역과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끊어주고, 어, 보통 동물 구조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뭐 개, 고양이, 뭐 뱀도 있을 수 있고, 특이한 쪽으로 최근에 계절이 바뀌면서 뭐 멧돼지나 고라니, 이구아나, 여우 이런 것들도 이제 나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이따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청주가 되게 도시잖아요.
아, 되게 도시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 네.
<laughs>
네, 청주에 멧돼지가 나와요.
시골 동네라고 해서 멧돼지를 신고를 많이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시골에는 멧돼지 있는 게 당연하거든요. 그래서 시골에서는 멧돼지 나타났다고 신고를 잘 안 하시는데, 또 청주는 이제 도시다 보면은 이제 도심 지역에 멧돼지가 나타나기 때문에 신고를, 그리고 이제 왜 나오느냐면 겨울이 되니까 이제 먹을 게 없고, 요즘에 또 많이 환경들이 많이 좀 파괴가 됐고 인간들의 문제가 아닐까. <laughs> 너무 깊이 들어갔나요? 먹을 게 없어서 많이들 도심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식당에 막 들어오는 뉴스 장면도 봤던 기억이 있는 것 같고. 동물 구조는 보통 뭐 재산이나 뭐 인명피해, 좀 위협을 가한다든지 동물이 그런 경우에 이제 출동을 당연하게 해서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게 맞는 건데, 어, 최근에는 그런 것 말고 막 그냥 돌아다니는 유기견이나 뭐 나무 위에 있는 고양이라든지 뭐 건물 위에 있는 고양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또 이제 저희가 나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생명이나 뭐 재산에 직접적인 피해를 주게 되는 유해 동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에게 신고를 해주시면 정말 당연하게 나가는 거고, 유기견이나 나무 위에 있는 고양이 이런 것들 이제 처리를 해야 될 때는 구청이나 이런 곳에 신고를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. 왜냐면은 유기견을 구하러 갔는데 그 동일된 시간에 화재가 났다거나 교통사고가 났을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일반 구조 같은 경우에는 관할 시청이나 구청에 신고해 주시는 게 저에게 감사네요. 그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개정이 됐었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우리 소방으로 신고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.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국민분들이 소방 조직을 믿고 의지해 주시니까 신고한다고 생각이 되는데, 어 그래도 다시 한번 관할 구청이나 시청으로 신고해 주시면 어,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좀 동물을 마주쳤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, 가장 먼저 흔한 게 이제 개예요. 개를 마주쳤을 때는 빨리 도망가려고 등을 돌리고 이제 도망가야 된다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, 등을 보이면은 개의 추적 본능을 자극하기 때문에 등을 보이고 도망가는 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고, 어, 최대한 뒷걸음질을 치면서, 그리고 개를 똑바로 주시하는 거는 또 안 좋다고 그래요. 곁눈질로, 약간 너무 정면으로 바라보지 않고 곁눈질로 바라보면서 상황을 회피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개를 키우시는 분들, 저도 키우고 있지만 어, 개를 키우고 키우시고 있으신 분들을 아, 다시 <laughs> 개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, 우리 개는 안 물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광고도 많이 나오고 뭐 뉴스에서도 이제 개가 개를 무는 경우도 많고 뭐 개가 사람을 물어서 문제되는 경우가 많은데, 그런 것들을 뭐 입마개라든지 목줄이라든지 뭐 이 차 뭐 안, 다음으로는 이제 뱀, 뱀도 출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,
뱀 포획할 때는 어떤 장비를 써요?
보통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뭐 뱀 집게랑 물리는 걸 방지하기 위한 뭐 장갑이나 뱀을 담을 수 있는 망 같은 것들, 그런 것들이 있죠. 뱀을 신고하실 때는 뱀이 막 개처럼 큰 게 아니라서 없는 뱀을 추적하기가 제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 뱀을 신고를 해주실 때는 안전거리 있잖아요. 뱀이 확 달려들 수도 있는 거니까 원래 잘 달려들진 않는데, 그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저희가 도착할 때까지만 그걸 추적을 해주셔서 저희가 왔을 때 그 뱀이 어디 있는지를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빠른 시간 내에 이제 포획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제 벌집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벌집을 신고하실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, 저희가 이제 아마 전화를 해서 여러 가지를 물어볼 거예요. 뭐 벌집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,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, 나무 위에 있어서 뭐 사다리를 타고 닿기에도 좀 어려운 곳인지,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그 출동을 하면서도 저희가 준비를 하거든요. 뭐 장비를, 어떤 장비를 써야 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그려나가면서 출동을 하기 때문에, 또 이제 높은 위치에 이제 있으면은 이제 구조대만으로 불가할 수가 있어요. 안전조치가. 그런 것들을 상세히 알려주신다면 좀 더 정확하고 신속하게 처리해 줄, 해 드릴 수 있거든요.
벌집 모양은 왜 말해야 돼요?
벌집 모양에 따라서 이제 벌의 종류가 이제 달라집니다. 접시 모양이면은 이제 쌍살벌, 보통 도심에 많거든요. 또 이제 공처럼 동그랗다고 하면은 이제 말벌이라서 좀 공격성이 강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상황들을 이제 설명해 주시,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중요하죠. 자, 어, 동물 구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어, 뭐 여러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 것도 많았어요. 뭐 말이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다든지, 여우가 갑자기 고속터미널에 나타나서 어, 출동 나서 잡았다든지, 그리고 또 멧돼지도 이제 카페에 들어와가지고 막 엄청 난리 났던 적도 있었고, 이런 것들도 이제 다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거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다뤄보도록 하고, 뭐 오늘 어떻게 뭐 재미있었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뭐 궁금해 하시는 것도 저희가 잘 모르고, 그리고 또 처음 촬영이기 때문에 회차가 좀 더 가면은 어, 좀 더 능수, 능수능란하고 또 재미있는 영상들을 어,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조심스럽게 얘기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뭐 재미있으셨던 없으셨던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<laughs> 다음에 야 잠깐만.
아니야, 해, 괜찮아, 좋아.
<laughs> 어, 오늘은 어, 여기까지고 어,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고맙습니다.